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저 오늘 엔켐이 너무나 좀 중요한 자리에 좀 위치가 되어 있어서 요거 월요일에 조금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19만 6천 원짜리 여기 깨졌을 때 비중 축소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항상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다를까 다들 이제 많은 고수들이 보고 있는 자리가 19만 6천 원, 19만 7천 원 다 이 자리를 보고 있던 거예요. 사실상 다 이 자리를 보고 있었고 여기가 깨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깨지니까 급락이 나왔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이게 정말 추세적으로 하락이 이어질지 아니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일단 시간의 가격이 자체가 현재 얼마요? 1.2% 정도 올랐어요. 그러니까 하락 부분은 어느 정도 메꿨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근데 이제 20만원 구간 위쪽이 단기적인 이제 저항, 20만 3천원이 저항으로 이제 좀 작용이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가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이 차트 모양을 보고 무조건 올라가는 차트다, 무조건 내려가는 차트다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현재 구간 나쁘지 않은 자리는 건 맞아요. 근데 자리 자체가 일단 내려오는 흐름을 돌려준 상태에서 반등을 이제 시도하고 있는 중인데 요게 지금 단순한 조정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하락 추세의 전환점인지는 월요일장 봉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현재 구간에서 내려오는 흐름을 좀 돌파했잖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내려오고 있는 추세 있죠. 이 추세를 뚫어냈잖아요. 보이죠? 이 추세. 내려오는 추세를 뚫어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 이 꼬리를 잡아먹으러 내려가서 이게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아마 그림 자체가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안 좋게 나오는 거 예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게 제일 안 좋은 흐름이에요. 만약에 나온다라고 하면 요게 제일 안 좋은 흐름이고 제일 좋은 흐름은 뭐냐면요. 지금 보면은 종가 여기서 끝났잖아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안 빠지는 거예요. 다시 버텨주는 거야. 다시 여기서 버텨주면서 어떻게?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부분. 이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봉 모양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땐, 그쵸? 이 기술적 반등 구간까지 확인하고 여기서 올라가 주냐 못 올라가냐가 방향성 바로 결정됩니다. 저는 엔켐 방향성 다음 주면은 올라가는 추세인지 아니면 단기적 조정을 받을 추세인지 정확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엔켐 자체가 지금 일단 이 중앙첨단 소재 때문에 짜증나 죽겠는데 얘 때문에 계속 영향을 좀 받긴 하거든요. 근데 얘가 솔직히 자리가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 친구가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긴 한데 이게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추세가 하락하고 있는 추세인 것도 추세인 건데 보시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사실상 이게 쌍봉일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놔야 됩니다. 현재 구간에서 이게 쌍봉이었을 가능성 충분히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이게 무너진다라고 하면 기술적 반등 후에 무너져요. 그럼 중앙첨단 소재에 들어가 있던 돈이 엔켐으로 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사실상 얘네가 빨리빨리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저는 엔켐이 좋다라고 생각해요. 단기적으로 얘네가 빠질 때 엔켐이 빠지겠지만 얘네가 추세적으로 하락이 나온다라고 했을 땐 2, 3%씩 계속 하루마다 2, 3%씩 밀릴 거기 때문에 급락은 나오기 어렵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급락이 한번 나오더라도 그 이후부터는 짜잘한 파동으로 하락한다. 얘네가 마무리가 돼야 엔켐의 좀 주가를 끌어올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엔 그래요. 그래서 엔켐이 일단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에서 추세가 상방인지 하방인지 지금은 애매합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내려오는 흐름은 돌렸어요. 그러니까 하락을 멈췄거든요. 하락을 멈췄다. 일단 하락을 멈춘 상태에서 박스권으로 계속 가는 게 좋아요. 말씀드리지만 하락하고 있는 추세를 돌려서 박스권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상승 추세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박스 추세잖아요. 여기 이렇게 박스 추세. 여기서 이거를 뚫어 올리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상승 추세를 만들어서 갈지 아니면 하락 후에 횡보 자리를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눌려서 하락으로 가면은 요거는 정말 그림이 안 좋아요. 그래서 요 부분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반드시 또 한 번 더 대응을 해야 되고, 제가 21만 5천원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내가 비중이 너무 크거나 하면 21만 5천원 구간 1차적으로 일단 대응을 해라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러한 부분들 때문입니다. 그리고 19만 6천원에서도 비중 조절 못 하셨던 분들, 이 추세가 무너지는 가능성 충분히 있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죠? 이렇게 빠졌는데 결과적으로 밑에 잡아줬어요. 주포가 잡아주긴 잡아줬는데 요게 한번 잡아줬다라고 해서 무조건 잡았다, 밑골 달고 올라갔으니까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조금 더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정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그냥 좋게 포장하면은 밑골 달고 올라왔으니까 바닥에 저점 매수에 들어와서 올라갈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충분히. 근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것은 현 구간에서 정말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정말 이게 엔켐의 정말 이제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완전 방향성이 갈릴 겁니다. 다시 한번 올라가느냐, 아니면 조정받고 내려가서 시간이 오래 걸리느냐, 정말 중요한 자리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현 구간에서 제대로 내가 대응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급등했던 유한양행도 다 눌림목에 잡아드렸고, 그러니까 제가 종목을 많이 보다 보니까 뭐 완벽하게 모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엔켐은 메인 중에 초메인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엔켐은 계속적으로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고, 우리가 엔켐 관련돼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 엔켐도 굉장히 빠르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무슨 말이냐면, 엔켐이 금요일 종가상 21만 7천원 위로 마감 시에 다음 주 급등 자리 만들어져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엔켐이 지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러한 중요한 자리를 돌파 시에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근데 말씀드렸어요. 자, 20만원 구간 우리가 내려오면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나왔죠? 자, 중앙첨단 소재 주가 조작 연루 관련 내용들이 나왔는데 이 부분도 작년 뉴스예요. 작년 뉴스. 작년 뉴스인데 이게 지금 뜨면서 단기적으로 사실 악재로서 작용한 주가 급락을 했죠. 그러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뉴스 팩트 전달. 구 중앙 D&M의 주가 조작 의혹 500원에서 5,000원 과거의 사건으로 보여지나 현재 주가 조작의 의혹으로 급락하는데 굉장히 애매하다. 과거의 흐름으로 현재의 주가를 흔들 수는 없지만 지금 중앙첨단소재 자리 자체가 높기 때문에 옛날 기사라고 선동하면서 매수를 유도하고 상황일 수 있다. 그러니까 일단 불은 피하고 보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단기적으로 엔켐 관련돼서 요거 이탈 시에 비중 크신 분들 대응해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대응이 무조건 정답이었냐 아니었냐 라는 부분, 이런 거에 초점 두시는 분들은 사실상 텔레그램에 안 들어오시는 게 맞고요. 내가 어떻게 현재 이 관점에서 어떻게 생각할지, 어떻게 유한양행을 바라볼지, 정정하겠습니다. 어떻게 엔켐을 바라볼지, 내가 정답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주식이라는 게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제 의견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거예요. 포장 안 하고 뭐 떨어질 것 같은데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얘기 절대 안 할 거고요. 뭐 올라갈 것 같은데 팔아야 된다? 그런 얘기 절대 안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제가 보는 눈 그대로 팔아야 되는 자리는 팔아야 된다. 사도 되는 자리는 사도 된다. 조심해야 되는 자리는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엔켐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방향성 자체가 어떻게 돼 있다고요? 방향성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정해지지 않은 방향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향성 또한 제가 다음 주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방향성 만들어지거나 방향성 보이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전달 드릴 거고, 지금 텔레그램방 입장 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9201-6329로 뭐라고 보내시면 됩니까? 뭐라고? 간단하게 엔켐 입장, 엔켐 입장이라고 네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릴 거니까 반드시 엔켐 입장 네 글자 보내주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요. 자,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잘 하셔야 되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비중에 대한 조절 부분이다. 급등했을 시에 어떻게 할 것이며 만약에 주가가 하락했을 시에 어떻게 할지, 내가 비중이 큰지 적은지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비중이 크다라고 하면 비중을 조절하는 방법을 분명히 체크하셔서 비중을 조절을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올라가든 내려가든. 왜? 비중이 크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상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비중이 큰데 유튜브를 보고 있다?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한다. 비중이 크다라는 건 그만큼 자신만의 그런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신념이라기보다는 자신만의 자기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전 비중을 크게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게 없다라고 했을 때는 비중에 대한 부분은 항상 몰빵이라고 하면 줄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소통방, 우리가 여러분들은 말을 못해요. 저만 말할 수 있지만 제가 이 텔레그램 정보방이라고 하죠. 정보방. 자, 여기 무조건 엔켐 입장 남기셔서 무료로 엔켐 입장 남기셔서 무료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현 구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 그 누구보다 제가 잘 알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엔켐을 1월 달에 7, 8만원대부터 찍어드리면서 14만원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거 매수 타점이다라 말씀드렸고요. 34만원까지 올라갔고 다시 20만원까지 빠졌을 때 이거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 말씀드렸습니다. 20만원 근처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올라갔을 때 40만원 근처에서 분할 매도에 대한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이 모든 파동을 다 맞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올라갔을 때는 조심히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 내려갔을 때는 우리가 급락을 만약에 하게 됐을 때는 기다려야 된다. 반등을 기다리자. 그래서 14만원 찍고 지금 22만원까지 올라왔을 때 잘 기다렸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다시 한번 20만원 전후로 기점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현 구간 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엔켐의 정확한 정보를 전달 듣고 싶다, 저의 정확한 생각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엔켐 입장이라고 네 글자 남기셔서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대응을 같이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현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 가지예요. 엔켐이 지금 구간 무조건 올라간다고 한 사람들도 있고요. 무조건 빠진다고 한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지금 자리는 그 누구도 단연코 방향성에 대해서 논할 수 없는 자리다. 근데 우리가 대신에 기대가 되는 것은 이 IRA 법안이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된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위험한 상황으로 갈 거기 때문에 엔켐의 세력들도 11월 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느 정도 물량을 exit하기를 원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CB 물량들 아직 110만 주 남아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현 구간 이 전환사채 애들이 CB 물량을 계속적으로 26만원, 27만원 근처에서 매도를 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주가가 다시 한번 끌어올리면서 그 정도 가격까지는 올려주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현재 2차 전지 쪽에 수급이 크게 안 몰리고 있는데 엔켐은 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엔켐은 2차 전지 거꾸로 갑니다. 2차 전지 수급이 몰리면 엔켐의 주가가 빠지고요. 2차 전지가 빠지면 엔켐의 수급이 몰려요. 그만큼 엔켐은 어떻게 보면 세력주의 느낌이 강하다. 세력주. 그래서 세력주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12, 그 다음 제3자 배정 전환 우선주 이런 매물이 나올 때 우리가 주가가 올라가면서 얘네 세력들이 어느 정도 비중 축소를 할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12 물량 남았고 장내에서 배분했던 물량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한 번 더 끌어올려서 매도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상승 쪽에 무게를 좀 두고 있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대응한 자리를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들이 꼭 제대로 된 공부를 하셔서 왜 여기가 대응 자리고 왜 여기가 단기적인 저항 자리이며 왜 이런 곳에서는 추가 매수를 하면 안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반드시 위에 번호 010-9201-6329 엔켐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엔켐 입장이라고 합시다. 입장. 텔레그램 들어오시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 IRA 법안 관련돼서 마지막 피날레 한번 나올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릴 건데, 요거는 11월 만약에 전후로 만약 주가가 안 올라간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업종을 바꿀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은 핵심은 세력 애들은요 장난질을 정말 많이 해요. 뭐 반도체 하는 회사 갑자기 2차전지 한다 그러고, 바이오 하던 회사가 2차전지 한다 그러고, 2차전지 하던 회사가 바이오 한다 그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업종을 바꾸는 회사들이 있는데 그런 회사들 일단 조심하셔야 된다. 조심하셔야 돼. 주가가 오르고 나선 조심해야 된다. 오르기 전에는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왜? 작전을 쳐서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엔켐 후속주까지 IRA 법안 관련돼서 엔켐 후속주까지 넣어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기법과 검색기, 그러니까 엔켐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 단기적으로 이러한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잖아요. 거래량 없이. 이런 부분이 우리가 매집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7만원, 8만원대. 수상하다. 그죠? 수상하다. 수상한 건 수상한 거였고 급등이 나와서 이 자리를 돌파했을 때 이 14만원 언저리, 여기가 매물대인데 여기를 결과적으로 뚫어줬어요. 아, 이건 시작이다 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어디요? 여기.
여기를 딱 뚫어줬을 때 아, 이거는 시작이구나. 적극적으로 그래서 영상을 찍어드린 거죠. 이거는 에코프로처럼 보내려고 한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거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고, 현 구간 굉장히 자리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게 마무리하겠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엔켐 후속주, 그다음 기법, 검색기, 이게 뭐냐면은, 자, 제가 IRA 법안 수혜주, 그죠? 엔켐 말고도 이 종목도 있습니다. 이 종목은 리튬 관련주는 아니고요. 전해액에 들어가는 원료 관련주예요. 원료 관련주인데 얘도 보면은 IRA 법안 수혜주로 당연히 분류할 수가 있겠죠. 시가총액은 1,500억입니다. 1,500억이고 급등을 했다가 주가 어떻게 됐어요? 이 7,000원, 8,000원 구간 찍고 어디까지? 거의 한 1,000원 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털어먹은 거죠. 작전이 끝난 거죠. 이 1,000원 구간에서 거의 7배, 8배를 주가를 끌어올리고 나서, 그죠? 작전을 끝내고 다 물량을 턴 후에 바닥에서 거래량 보이시죠? 다 물량을 털고 다시 바닥에서 거래량을 폭증시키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2,000원 구간까지는 물량을 장악해놨고요. 지금 구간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구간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바닥권에서 이제 머리를 들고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확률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엔켐 후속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재무제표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이 영업 손실이 없고, 이때는 영업 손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바닥에서 내실을 다지고 영업이익도 어느 정도 끌어올려 왔고요. 앞으로 IRA 법안 수혜주로 좀 주가가 급등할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린 공격적인 FI 투자, 이 재무적 투자자 말씀드렸죠. 엔켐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 얘네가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고, 얘네가 지금 엔켐 같은 경우 4,100억의 FI들이 공격적인 투자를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잖아요. 얘네도 마찬가지입니다. 1,500억이 투자가 돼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IRA 법안이 시행되기 전에 털고 나오려고 할 거예요. 작년에 투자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도 1,500억의 FI 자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최근에 바닥에서 거의 한 70% 정도 올랐습니다. 근데 엔켐 같은 경우는 거의 한 300% 이상 올랐죠. 그래서 저는 얘가 추가적으로 엔켐처럼 300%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최근에 강력한 거래량으로 매물 소화도 진행이 됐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거, 신고가 대비 대시세가 나오고 나서는 3년에서 5년이 지나야 되는데 지금 구간은 거의 7년의 조정기간을 마무리하고 매집화 이제 다시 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종목 무조건 엔켐 후속주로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IRA 수혜주고요. 자, 엔켐 후속주 반드시 받아가세요. 자, 요 종목은 자, 010-9201-6329 이쪽으로 엔켐 후속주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엔켐을 봤던 눈으로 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러한 히든주하고, 그죠? 엔켐 후속주하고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부분들, 기법과 검색기, 엔켐을 찾아냈던 그 검색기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니까 반드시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 기법하고 검색기가 뭐냐면요. 자, 이 기법이 뭐냐면요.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발굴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내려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좀 당겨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요쪽에 제가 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원리를 알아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건데, 주식이라는 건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의 저점 부근에 매수를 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 가장 저점 부분에 잡아놔야지 변동성에 견딜 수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 변동성의 중간 부분에 잡아 놓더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신만 있으면은 내가 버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고 그 세력은 개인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기관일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물량을 많이 가진 놈들이 뭐다? 우리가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는 존재들이다. 자, 그리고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한번 보자고요. 에코프로 주가가 10만원에서 150만원 갔다 어디까지 빠졌죠? 40만원까지 빠졌죠. 그래가지고 뭐요? 아, 선반영이었구나. 이거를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주식은 기대감이고 그 기대감이 결국 어디까지 반영될지를 정확하게 캐치해야 주가의 상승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다. 거래량은 힘이다. 세력들이 사용한 돈의 힘을 보고 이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놈인지 확인해야 한다. 바닥에서 터지는 거래량들을 확인해야 되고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온다 보다 고점 신호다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때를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가겠지라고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욕심은 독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챙겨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좀 몇 개를 말씀드릴 건데, 심리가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결국은 뭐다? 심리의 차이이다. 내가 사면 빠진다면 분할 매수로 매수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내용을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자, 내가 1,000만 원을 매수했을 때, 그죠? 내가 사면 빠진다면 250만 원만 사면 뭐예요? 빠지면은 추가로도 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쫓겨가던 매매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이 주식을 흔들 수가 있다. 내 마음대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추가 매수할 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뭐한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3분의 1 내지 2분의 1 올라갈 때 매도해야 된다. 뭐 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고민될 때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 내가 고민하는 순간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고민한다는 것이 뭐요?
공부 자체가 덜 됐다라는 반증이고, 항상 기업을 분석하고 대략적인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 타점을 분할 매도로 잡아놓자. 영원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우리 국장에는 항상 강하게 오르면은 조정이 강하게 나와요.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가야 우리가 뭐한다? 확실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방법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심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이 기법, 그죠? 어떻게 종목을 선정해 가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러한 기법들을 제가 드릴 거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결과적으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러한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죠? 실적이 좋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밑에도 많이 있는데 일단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러한 종목을 찾는 법, 검색기로 찾으면 되는데 혹시나 이런 검색기가 없다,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결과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모두 다 돌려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검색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검색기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모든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010-9201-6329 이쪽 문자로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그죠? 딱 두 글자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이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히든 종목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010-9201-6329 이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 남겨주시면은 요 자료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